30대 1 경쟁 뚫은 무명의 반란. 김용빈 OST 낙점, 가요계 지각변동 예고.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루머와 진실이 교차하는 흥미진진한 공간, 루머의 진실에 오신 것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그야말로 한편의 드라마보다 더 극적인데요. 2025년 대한민국 가요계, 아니 연예계 전체를 뒤흔들고 있는 한 남자의 놀라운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혹시 들으셨나요? 무려 SBS의 초대형 기대작 드라마 눈물의 그림자 주인공 자리를 놓고 30명에 달하는 쟁쟁한 OST계의 거장, 실력파 선배 가수들을 모두 제치고 한 명의 가수가 최종 낙점되었다는 놀라운 소식을 말입니다. 심지어 이 역할은 그 말고는 상상할 수 없다는 극찬까지 터져나오며 그의 이름 석자, 김용빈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김용빈을 이토록 특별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베일에 쌓여있던 그의 숨겨진 매력과 놀라운 비하인드 스토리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때는 2025년 봄, 연예계에 은밀하게 퍼지던 한 소문이 마침내 현실이 되었습니다. SBS가 방송사의 명운을 걸고 제작 중인 대작 드라마 눈물의 그림자 OST의 메인 타이틀곡 가창자로 김용빈이 최종 확정되었다는 공식 발표가 나오자 업계 관계자들은 그야말로 거대한 혼란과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최종 후보 명단에 올랐던 경쟁자들의 이름값만으로도 숨이 막힐 지경이었으니까요. 국내 최정상급 가창력을 자랑하는 발라드의 신들부터 수십 편의 드라마 OST를 성공으로 이끈 흥행 보증수표, 심지어 폭넓은 팬덤을 자랑하는 아이돌 그룹의 메인 보컬 출신 스타들까지 그야말로 OST 어벤져스라 불릴 만한 30여 명의 쟁쟁한 가수들이 이단 하나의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합을 벌였다는 후문입니다. 캐스팅 회의가 처음 열렸던 그날 회의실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드라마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청자들의 심장을 문자 그대로 쥐고 흔들어야 하는 강렬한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음악, 바로 OST가 있습니다. 음악이 곧 드라마의 영혼이자 심장인 셈이죠. 드라마의 음악 감독이 마치 결연한 선언처럼 내뱉은 한마디에 회의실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감돌았습니다. 관계자들은 저마다 조심스럽게 다양한 후보들의 이름을 거론했지만 누구 하나 선뜻 확신을 내비치지 못했습니다.
리스트는 끝없이 이어졌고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갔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한 관계자가 마치 속삭이듯 조용히 한 명의 이름을 꺼냈습니다. 혹시 김용빈이라는 가수는 어떻습니까? 그 이름이 나온 순간 회의실에는 숨막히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모두의 시선이 한 곳으로 집중되었죠. 몇몇 관계자들은 의아하다는 듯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김용빈.
물론 실력 있는 건 알지만 경력이 너무 짧지 않나? 과연 이토록 깊은 감정선을 그가 소화해낼 수 있을까? 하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여기저기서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정적과 불안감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음악 감독은 단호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이 노래는 기교로 부르는 노래가 아닙니다. 꾸며낸 감정으로는 단 한 소절도 살릴 수 없어요. 가슴으로, 영혼으로 진심을 다해 절규할 수 있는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저는 김용빈의 목소리에서 그 진짜를 보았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덧없는 기교가 아닌 삶의 깊은 감정이 살아 숨쉬고 있었어요. 그 순간부터 회의실의 분위기는 180도 급반전되었습니다. 김용빈이 과거에 불렀던 라이브 무대 영상들이 회의실 대형 스크린을 가득 채웠고 영상을 지켜보던 관계자들의 표정은 놀라움과 감탄으로 서서히 바뀌어갔습니다. 억지로 쥐어짜내는 감정이 아닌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그만의 독특한 울림. 그 누구보다 진솔하고 섬세하게 감정의 결을 표현해내는 그의 능력에 모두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결국 회의 말미에는 그 누구도 반대 의견을 내지 못했습니다. 이 역할은 김용빈 말고는 없다. 만장일치. 그렇게 최종 결정이 내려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공식 발표가 나가자마자 일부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는 왜 하필 김용빈인가? 라는 의문 섞인 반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비교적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자신만의 음악 활동을 이어온 그였기에 폭넓은 대중에게는 아직 완전히 알려지지 않았던 것이 사실이었죠. 그러나 드라마 제작진과 내부 스태프들의 평가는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한 드라마 제작 관계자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김용빈은 단순히 악보 위에 음표를 따라가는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음 한음에 주인공의 서사를 새겨넣고 한 소절 한 소절의 드라마의 장면을 그려내는 소리 연기자였습니다. 특히 이번 드라마의 OST는 극중 주인공이 모든 것을 잃은 절망의 나락에서 한 줄기 희망을 발견하는 그야말로 감정의 극한을 오가는 매우 중요한 장면에 삽입될 곡이었습니다.
따라서 폭발적인 가창력과 동시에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끌어올린 섬세하고도 처절한 감정 표현을 동시에 요구하는 그야말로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곡이었죠. 녹음 당일 김용빈의 몰입도는 현장의 모든 스태프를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녹음 부스에 들어가기 전 해당 드라마 장면을 셀 수 없이 돌려보며 주인공의 미세한 표정 변화, 떨리는 숨소리까지 분석했고 심지어 주인공의 심리 상태를 빼곡히 적은 노트를 펼쳐 보이며 작가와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감정이 정점에 오르지 않으면 스스로 녹음을 중단하고 몇 시간이고 다시 감정을 다잡는 그의 모습에서 스태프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의 집념을 보았다고 전합니다. 그 결과 단 한 번의 테이크로 완성된 최종 녹음 트랙은 현장의 모든 스태프를 눈물바다로 만들었고 심지어 SBS 내부 시사회에서는 한 고위 관계자가 그의 노래를 듣고 하염없이 눈물을 훔치는 장면까지 포착되었다고 하니 그 감동의 깊이를 짐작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김용빈이 이토록 극찬을 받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 개인적인 분석으로는 그는 감정을 단순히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해석하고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목소리라는 악기를 통해 풀어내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진심을 전달하는 가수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화려한 기교나 일시적인 유명세가 아닌 오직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하나로 승부를 거는 진짜 음악인, 바로 그 점이 이번 OST 참여 결정의 가장 강력하고 핵심적인 이유였을 것입니다. 이제 모든 이들의 관심은 단 하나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김용빈의 목소리로 완성된 OST는 우리에게 어떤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것인가? 기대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드라마 방영 전임에도 불구하고 OST에 대한 문의가 제작사와 방송사에 빗발치고 있으며 주요 음원 플랫폼 측에서는 벌써부터 발매 당일을 트래픽 폭주 예상일로 내부적으로 분류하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문까지 들려옵니다.
김용빈.
그의 목소리가 2025년 대한민국의 가장 강렬하고 아름다운 감동의 물결을 일으킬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왜 이 역할이 김용빈이 아니면 안 되었는지를 말입니다. SBS 새 드라마 눈물의 그림자 OST 가창자로 김용빈이 낙점됐다는 소식은 순식간에 연예계를 뜨겁게 달궜지만 그보다 더 큰 파장과 화제를 불러일으킨 것은 바로 그가 작업실에서 가볍게 불렀다는 단 한 소절의 데모 음원이었습니다. 제발 더 듣고 싶어요. 이게 정말 데모 맞나요?
OST 작업을 총괄한 베테랑 작곡가 A씨는 김용빈의 목소리로 자신의 곡이 흘러나오자마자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삼켰다고 고백했습니다. 수많은 가수에게 가이드를 보냈지만 이런 느낌은 처음이었어요. 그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마치 제 곡에 잃어버렸던 마지막 영혼 조각이 제자리를 찾은 듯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당초 이 곡은 국내에서 내로라하는 유명 보컬리스트 3명에게도 테스트 음원을 의뢰했으나 너무 기교만 앞세운다, 노래의 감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는 냉정한 평가를 받으며 모두 보류되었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김용빈의 경우 데모 녹음 당시 그 어떤 화려한 편곡도 없이 단출한 피아노 반주 하나에 맞춰 단 한 번의 녹음으로 모든 것을 끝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짧은 데모 음원 속 이젠 나를 잊어도 돼요 라는 처절하면서도 담담한 가사에 실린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심장을 그대로 관통하며 깊은 슬픔과 동시에 묘한 위로를 건넸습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이 데모를 듣고 이 노래는 슬픔을 노래하지 않는다. 슬픔이 이 노래를 통해 스스로 흐느끼고 있다 라는 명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SNS를 통해 빛의 속도로 퍼져나간 데모의 일부는 팬들 사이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야. 내 눈앞에 장면이 펼쳐지고 있어. 왜 이제야 이 목소리를 알게 된 거지? 내 지난 세월이 후회된다. OST 발매일에 월차 내고 하루 종일 이것만 들을 겁니다. 이미 예약했어요. 등 그의 목소리에 대한 찬사와 기대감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의 전달을 넘어 듣는 이를 순식간에 이야기 속으로 끌어들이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김용빈의 노래를 들으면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다는 감상을 넘어 그 노래가 품고 있는 깊은 상처와 애한, 이별, 그리고 절망 속에서 피어나는 간절한 희망의 감정까지도 고스란히 함께 느껴지는 것입니다.
김용빈.
그는 사실 스포트라이트보다는 묵묵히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걸어온 어찌 보면 그림자 속의 실력자였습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예능 출연보다는 작은 무대일지라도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것을 선택했던 그, 언젠가 마이크 하나만 주어진다면 온 세상을 울릴 수 있다는 뜨거운 믿음을 단 한순간도 잃지 않았던 그였습니다. 그런 그의 꺾이지 않는 진심과 오랜 기다림이 마침내 세상의 빛을 보게 된 순간이 온 것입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그에 대해 김용빈은 기회를 막여이 기다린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완벽하게 잡을 수 있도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으며 철저히 준비해온 사람이죠. 드디어 그에게 합당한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앞으로 김용빈의 행보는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현재 SBS 내부에서는 이번 OST 외에도 드라마의 분위기를 반전시킬 또 다른 삽입곡의 가창까지 그에게 제안한 상태라고 합니다. 심지어 다른 방송사 드라마 및 대형 영화 제작사로부터의 러브콜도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으며 여러 제작사 관계자들은 드디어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진짜 감성 보컬이 나타났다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관심과 기대의 중심에는 언제나처럼 조용히 그리고 묵묵히 자신만의 음악을 해온 한 남자, 김용빈이 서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대중 앞에서 얼마나 강렬하고 아름답게 빛을 발할 것인가? 그 해답은 곧 세상을 뒤흔들 그의 노래 안에서 밝혀질 것입니다. 녹음실의 모든 불이 꺼지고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만이 그를 비추는 마이크 앞에 선 김용빈. 그는 손에 대본도 눈앞에 악보도 없이 오직 가슴 속에서 끓어오르는 감정 하나만으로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컨트롤룸의 스태프들은 모두 숨을 죽였고 그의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마자 모두가 동시에 약속이나 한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 세상에, 방금 그 장면이 내 눈앞에 그대로 떠올랐어요. 여주인공이 절망 속에서 무너져 내리는 바로 그 순간이요. 한 작가 스태프는 자신도 모르게 눈가를 훔치며 중얼거렸습니다. 김용빈은 언젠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래는 연기가 아닙니다. 노래는 진심을 담아 전달하는 글이어야 하죠. 그의 음악 철학이 고스란히 담긴 이 한 곡은 이제 드라마 눈물의 그림자의 가장 핵심적인 심장이 되었습니다. 배우의 뜨거운 눈물, 시청자들의 가슴 저린 공감, 그 모든 격정적인 감정의 밑바탕에는 바로 단 한 사람의 목소리, 김용빈이 흐르고 있을 것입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조용한 무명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온 마음으로 감정을 노래하는 우리 시대의 진정한 이야기꾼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오늘 루머의 진실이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 그리고 그의 목소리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 여러분도 함께 기대하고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롭고 놀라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